최근에 뭐 원자재 가격 급등 때문에 공사비 증액 갈등도 있고 또 완공 다 했는데 물이 샌다, 금이 간다 이런 하자 분쟁까지. 아, 요즘 건설 현장 소식은 정말 조용한 날이 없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아주 복잡한 분쟁 속에서요. 기술적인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고 또 법적인 기준을 제시하면서 사실상 준사법적 판단을 내리는 어, 그런 최고 수준의 전문가 그룹이 있습니다. 바로 건설감정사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바로 그 건설감정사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 건설감정사라는 자격이 왜 지금 이 시점에 주목받고 있는지, 또 왜 이분들이 건설 분쟁 해결의 마침표라고 불리는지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어떻게 상위 일 퍼센트 전문가의 길이 만들어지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좋습니다.
보통 건설 소송을 생각해보면 판사님은 법률 전문가이지 건축 기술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법원이 지정한 감정인의 보고서가 재판의 향방을 가르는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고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분들을 재판 조력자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거기서부터 모든 문제의 실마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기존 감정인 제도의 가장 큰 딜레마가 뭐였냐면요. 건축사나 기술사 자격증만 있으면 누구나 법원 감정인으로 등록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아, 자격증만 있으면요?
네, 물론 그분들이 각 분야 최고의 기술 전문성을 가진 건 분명한 사실이죠. 하지만 문제는 감정 절차나 관련 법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경우가 많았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기술은 완벽한데 그 기술을 이 분쟁 해결이라는 특수한 목적에 맞게 사용하는 방법론, 여기에 대한 훈련은 좀 부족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자료에 정말 기가 막힌 비유가 있더라고요. 이걸 고속도로의 초보 운전에 비유했는데 듣고 보니 정말 무릎을 탁 치게 되더라고요.
아주 적절한 비유죠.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요?
운전면허는 갓 땄는데 아직 고속도로 경험은 없는 운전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차를 움직이는 기술 자체는 있죠. 하지만 시속 백 킬로미터로 막 달리는 차들 사이에서 차선을 변경하고 또 돌발 상황에 대처하는 노하우는 부족하잖아요.
그렇죠. 완전히 다른 영역이죠.
마찬가지로 경험이 부족한 초보 감정인이 복잡한 소송 사건을 맡게 되면 감정서의 신뢰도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결국 소속 양측에서 계속 이의를 제기하고 분쟁이 해결되기는커녕 오히려 몇 년씩 더 길어지는 부작용이 속출했던 거죠.
와, 정말 심각한 문제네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런 상황을 개선하려는 제도적 뒷받침이 거의 없었다는 점이에요.
자료를 보니까 서울중앙지법원에서조차 신규 감정인 교육이 이월 초에 딱 이 시간뿐이었다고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수억, 수십억 원이 걸린 분쟁의 향방을 갈 전문가에게 단 이 시간의 교육만 제공한다는 건 사실상 시스템에 거대한 구멍이 뚫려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죠.
아니, 잠시만요. 이 시간 교육이라는 건 이건 뭐 수십억 원짜리 소송의 향방에 갈 사람이 사실상 아무런 준비 없이 현장에 투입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런 셈이죠.
이건 시스템의 구멍을 넘어서 거의 방치 수준 아닙니까?
네.
결국 기존 전문가들에게 부족했던 건 기술이 아니라 그 기술을 분쟁 해결이라는 특수 목적에 맞게 적용하는 절차적 전문성과 법률적 이해였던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건설 감정사군요.
네, 건설 감정사입니다. 국토교통부 소관의 등록 민간 자격이고요. 한국건설법무학회가 주관해서 탄생한 자격이죠. 목표는 아주 명확했습니다. 건설 기술과 법률 지식을 모두 갖춘 이른바 통섭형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
여기서 양성이라는 단어가 중요해 보입니다. 단순히 시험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그런 뉘앙스가 느껴지거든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진입 장벽 자체가 대단히 높습니다. 우선 응시 자격부터가 남달라요. 건축사 또는 기술사 자격을 취득하고도 삼 년 이상의 실무 경력이 있어야 합니다.
와, 자격을 따고도 삼 년이나요?
네, 또는 변호사를 포함해서 건설 관련 분야에서 십 년 이상 실무를 쌓은 사람에게만 응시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건 뭐랄까, 이미 한 분야에서 최고 전문가라는 걸 입증한 사람들만 다음 단계로 도전할 수 있는 전문가들의 대학원 같은 느낌인데요.
그렇죠.
근데 궁금한 게 기술 전문가인 건축사나 기술사랑 법률 전문가인 변호사가 보는 감정의 관점이 다를 것 같은데 실제 현장에서 그런 차이가 시너지를 내는 경우가 있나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 누수 분쟁 같은 아주 흔한 사건을 한번 상상해 보시죠.
네.
순수 기술 전문가는 물이 어디서 어떻게 새는가, 이 기술적 원인 규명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법률 지식을 갖춘 건설 감정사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죠. 이 누수가 계약서상 누구의 책임 범위인지, 관련 법규나 과거 판례는 어떤지까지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보고서에 담아냅니다.
아, 그 미묘한 차이가 소송의 결과를 완전히 뒤바꿀 수도 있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렇군요. 자격 요건을 통과해도 검증 과정이 정말 깐깐하던데요. 한국건설법무학회 온라인 심화 교육 과정을 반드시 이수해야 하고 그 후에 일 차 객관식, 이 차 주관식 시험을 통과해야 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시험 과목만 봐도 뭐 건설 시공감정, 건축감정, 감정윤리, 관련법, 기술과 법, 그리고 전문가 윤리까지 다 아우르고 있네요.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격을 취득한 후에도 삼 년마다 팔 시간의 보수 교육을 의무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아, 삼 년마다요.
네, 한번 합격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신기술과 개정되는 법규에 맞춰서 지식을 계속 업데이트해야 하는 아주 철저한 사후관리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거죠.
정말 대단하네요. 그렇게 엄격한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배출된 인원이 전국에 약 백오십여 명에 불과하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전국에 백오십 명이요? 와, 이건 정말 희소성이 엄청나네요. 수요는 계속 늘어날 텐데 공급은 극소수니까 그야말로 블루오션이 될 수밖에 없겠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전국 각지의 법원에서 이 자격을 가진 전문가들을 주목하기 시작한 겁니다.
백오십 명의 소수정예, 그렇게 까다로운 과정을 거쳐서 전문가가 됐는데 이분들이 현장에서 정확히 어떤 마침표를 찍는 역할을 하는지 궁금해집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분쟁에 뛰어드시는 건가요?
자료에 나온 열일대 핵심 직무를 보면요. 뭐 공정관리, 품질, 안전, 구조, 설계, 공사비 같은 기술적인 부분부터 시설물 하자, 유지관리, 환경 문제까지 사실상 건설 기술과 관련된 거의 모든 분쟁을 다룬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모든 분야네요.
네. 이분들의 활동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바로 법원 감정과 사감정입니다.
법원 감정은 앞서 이야기 나눈 것처럼 법원의 공식적인 감정인으로 지정돼서 중립적인 보고서를 작성하는 역할일 거고요. 그럼 사감정은 뭔가요? 어, 사적인 감정이라는 뜻 같은데요.
맞습니다. 사감정, 왓대시 간대라고 하죠. 소송 당사자 중 한쪽의 의뢰를 받아서 사적으로 수행하는 감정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분쟁 초기 단계에서 아주 강력한 전략적 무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략적 무기요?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사감정은 일종의 모의고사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아, 모의고사?
네. 본 수능인 법원 감정에 들어가기 전에 내 주장의 논리적 약점이 뭔지, 어떤 증거를 더 보강해야 할지 미리 파악해서 완벽하게 대비하는 거죠. 준비 없이 시험장에 들어가는 것과는 결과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본 게임에 들어가기 전에 일종의 스파링을 해보는 거군요. 상대방이 어떤 공격을 할지, 내 방어의 허점은 어딘지 미리 파악하고 대비하는 것처럼요.
바로 그겁니다.
자료를 보니까 이렇게 잘 준비된 사감정 보고서는 나중에 법원 감정인이 감정을 진행할 때 일종의 가이드라인 역할을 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바로 그 점이 사감정의 핵심 가치입니다. 논리적으로 잘 정리된 사감정 보고서가 있으면 법원 감정인도 그 내용을 참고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의뢰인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감정 결과가 도출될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무턱대고 소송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분쟁의 핵심을 미리 분석하고 대비하는 것. 이것이 최근 건설 분쟁에서 사감정이 거의 필수 코스로 자리 잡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렇군요. 결국 이 모든 과정의 핵심은 객관성과 전문성인데 그러려면 판단의 기준이 명확해야 하잖아요.
물론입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 법원의 건설감정 실무 기준이 이천십육 년 이후 거의 십 년간 개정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아니, 십 년 동안 기준이 그대로였다는 건 그 사이에 현장 기술은 얼마가 바뀌었습니까? 뭐 빔이니 스마트 건설이니 하는 말들이 나온 지가 언젠데 기준은 과거에 머물러 있었던 거네요.
맞습니다. 그 멈춰있던 시계를 다시 움직이게 만든 것이 바로 한국건설감정사회입니다. 현직에서 활동 중인 법원 감정인들이 직접 편집위원으로 참여해서 업계의 표준을 새롭게 이끄는 삼 대 전문 서적을 출간했습니다. 이건 정말 업계에서 기념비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책들이 정확히 어떤 것들인가요?
첫 번째가 바로 이천이십구 건설감정 실무 지침입니다. 십 년 만에 개정된 실무 기준으로 최신 기술 변화와 현장 현실을 모두 반영했죠. 중요한 건 이 책이 출간과 동시에 전국 백여 개 법원 민사과에 배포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잠깐만요. 이건 민간협회에서 만든 기준을 사법부가 사실상 표준으로 채택해서 실무에 활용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보통은 정부가 기준을 만들고 민간이 따르는데 이건 그 반대네요. 정말 대단한데요.
바로 그 점이 이 활동의 진짜 의미입니다. 두 번째 책은 실제 감정 사례를 담은 케이스북인 이천이십오 건설감정 기술 사례집이고, 세 번째는 감정사의 표준 업무 매뉴얼 역할을 하는 건설감정 가이드북입니다.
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이 활동들이 단순히 책 몇 권 낸 것을 넘어선다는 겁니다. 건설감정이라는 분야가 단순한 기술 영역이 아니라 사법 인프라의 중요한 한 축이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기준을 만들고 그 기준을 사법 시스템에 제안하면서 전문성을 인정받고 있다. 정말 멋지네요.
네, 그렇죠.
스스로 기준까지 만들 정도의 전문가 집단이니까 앞으로의 역할이 더 커질 수밖에 없겠네요. 특히 이천이십육 년부터 재판 조력자 제도가 도입된다고 하셨는데 이분들에게는 정말 큰 기회가 되겠어요.
네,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 말씀하신 재판 조력자로서의 위상 강화입니다. 법원 입장에서는 당연히 체계적인 전문 교육을 받은 검증된 전문가를 선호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건설감정사 자격을 갖춘 사람은 높은 신뢰를 바탕으로 재판 조력자 선발에서 우선적으로 고려될 가능성이 매우 크죠. 참고로 이천이십육 년 재판 조력자 선발은 팔월에 모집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제가 자료를 보면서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이게 정년 없는 실버잡이라는 점이었어요. 팔십 세까지 활동이 가능하다고요.
네, 가능합니다.
와, 이건 정말 평생 직업이네요.
보통 기술직은 나이가 들면 현장에서 밀려난다는 인식이 있는데 이건 오히려 수십 년간 축적된 경험과 통찰력이 핵심 역량이니까 경력이 쌓일수록 가치가 더 높아지는 구조군요.
맞습니다. 체력만 유지된다면 나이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경륜이 깊어질수록 더 신뢰받는 직업이죠.
활동 영역도 법원에만 국한되지 않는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정부나 지방자치단체의 분양가 심사위원회, 안전관리 자문단 같은 곳에서 기술 자문위원으로 활약하고 엘에이치 같은 공기업의 기술 자문위원으로도 활동하면서 공공 영역에서도 전문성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공헌 활동도 눈에 띄더라고요. 파주시, 과천시, 포항시 같은 지자체랑 엠오유를 체결해서 지역 발전에 기여하고 또 노후 건물 리모델링 같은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기도 하고요.
네, 전문가 집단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려는 노력이죠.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한국건설감정사회는 회원들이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누수탐지사, 아파트 분쟁조정 전문가, 층간소음 분쟁 전문가, 심지어는 드론 조사 촬영업까지요.
아, 정말 다양한 분야로 확장되네요.
네, 건설감정사라는 핵심 전문성을 기반으로 시대의 요구에 맞는 다양한 분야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든든한 발판을 마련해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건설감정사는 단순히 기술과 법률 지식을 갖춘 전문가를 넘어섭니다. 수십 년의 경련을 바탕으로 복잡한 분쟁의 본질을 꿰뚫고 또 모두가 수긍할 수 있는 공정한 기준을 제시하는 현장의 현자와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현장의 현작, 좋은 표현이네요.
기존의 건축사, 기술사라는 전문성에 건설감정사라는 또 하나의 강력한 날개를 더해서 어떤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전문가로 거듭나는 길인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당신에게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건설감정사는 어쩌면 복잡한 현대사회에서 하나의 전문 분야만으로는 더 이상 문제를 완벽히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직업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가진 전문 분야와 또 다른 분야가 만나는 그 지점에는 과연 어떤 새로운 기회가 숨어 있을까요? 다음에 건설 현장을 지날 때 저 복잡한 구조물 뒤에서 벌어질지 모를 수많은 분쟁을 해결하고 있는 보이지 않는 전문가들의 역할을 한번 떠올려 보는 것은 어떨까요?